상훈씨 채비는 뭐 무난한 그 루어대에다가 캐스팅볼을 달아가지고, 잠깐만요. 이게 SS 가라앉는 sinking 타입인데 요거에다가 루어 7g이네요.
저는 10값 7에서 10값.
요 10g짜리입니까? 아, 요렇게 그냥 무난하게 요렇게 사용하고. 미끼는 지금 현재 저 뭉치에 새로 오셨네요. 자, 요렇게. 요거는 2호.
네.
아, 사기에는 좀 약하지 않습니까?
아니, 충분히 크죠.
<laughs> 그렇습니까? 욕하는 먹인데.
아니,
<laughs> 이렇게 않습니까? 자, 일단 우리 저 상훈씨 채비입니다. 자, 생각보다 이게 조명이 굉장히 밝습니다. 그래서 조금 주변이 좀 이렇게 너무 밝으면 안 되는데.
저
상훈씨.
옆에 분 편집하는
<laughs> 야, 고수 냄새 많이 나는데. 어? 나도 저걸 한번 사용을 한번 용추, 저 죽도람 갔는데 옆에 분이 한 두 분이서 저걸 하시더라고요. 했는데 많이 잡긴 많이 잡더라고요. 많이, 많이 잡는데, 아, 이, 뭐, 내가 스타일이 처음부터 나는 이제 그냥 막 오로지 루어만 따라가 써지는데 그 스타일이 달라서 그런가 준비는 해놓고 잘 시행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혹시 합의해서 잘 물면 나도,
스타일이 틀리니까 저도 이거 잘 안 하거든요.
아, 그렇지.
하다가 진짜 하다가 진짜 울산 쎄먹고 있던가 하는데 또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지. 예.
이 습관이 이게 되니까는.
예, 예, 맞아요. 저는 작년 6월 달에 직장을 이제 조기 졸업을 했습니다. 조기 졸업하고 이제 낚시 뭐 좋아하다 보니 이제 낚시만 조금 다닐까 싶어서, 그러면서 이제 또 우연찮게 또 유튜브를 또 하게 돼가지고 겸사겸사 이렇게 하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뭐 만족합니다. 이게 이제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꽤 이제 소모가 되거든요. 혼자 이제 뭐 별거 아니지만, 영상 별거 아니지만은 그걸 이제 퀄리티 있게 이제 보여주려고 그러면 직장 다닐 때는 한 3일간, 3일 정도 해야, 그래야 영상이 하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라 이 영상 촬영해서 편집해 올릴라 이렇게 하려 하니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하나는 포기하자 싶어서 결국은 이제 직장을 이제 포기하는.
저도 어릴 때부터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어촌에 태어났으면 지금 딱 배물고 지금인데 <laughs> 촌에 태어나가지고 저 완전 시골 깡촌이.
아니, 보기에는 저같이 보입니다. 선장님같이 보인다. <laughs> 한 마리 딸려옵니까? 오, 예. 아이가, <laughs> 부끄럽네요, 좀. 오, 벌써, 와, 잘하고 있습니다. 벌써 두 마리째. 자, 안녕하십니까. 삼돌조사입니다. 아, 뭐, 이때까지는 지금 시간이 6시 27분. 오, 사이즈 그래도 쓸만한데요. 자, 이제부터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내리신 상훈 씨는 벌써 두 마리째. 요분은 삼지가 조금 더 되는 것 같은데.
2.5입니다.
에이, 또, 아, 뭐. 자, 어쨌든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벌써. 자, 저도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 저도 그렇지만 상훈 씨도 많이 잡으시고, 상훈 많이 잡으이소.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저도 최선을 다해서 오늘 쿨 한번 채워봅시다. 이때까지는 진짜 바닥을 겨우 겨우 까는 정도였는데, 오늘 씨알은 조금 잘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은, 아, 씨알은 잘지만은 마리수라서 오늘 승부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합시다. 자, 벌써 3대 0입니다. 아이고야, 우리 상훈 씨 잘 잡네. 전문가네, 전문가라. 사이즈가 좀 잘다는 거, 그게 아쉽다. 자, 내려가면, 진짜 내려가면서 바로 입질 들어오네. 와, 이 앞에서 오고야. 야, 입질. 지금 뭐 거의 뭐 온바다가 깔치락 해도 과연이 알 정도로 입질이 잦습니다. 아, 어쨌든 열심히 해서. 와, 고기 진짜, 진짜 많네. 자, 첫 소 나옵니다. 저도 힘이 이리 없노. 이지 올라오는 거 아이가, 이거. 뭔데, 이거. 아, <laughs> 첫 고기는 이지입니다, 이지. 방생. 아, 와, 진짜 난리네. 야, 큰일 났는데, 이거. 다 이 방생 사이즈고. 자, 제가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아, 합사 08에 그 쇼크리더를 10홀 체결했습니다. 10호 1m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지구에다가 13g 웜은 그 일산 그 마리아 웜인데, 요거에 밑에 treble hook을 한 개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생미 끼우고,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아무거나 던져도 물겠는데 보니까 고기는 많은데 실만한 놈이 없다. 아, 요거는 그래도 <laughs> 기바자. 아, 네, 이거 진짜. 자, 제발 요거로 바꿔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10g. 웜은 워터맨에서 나오는 웜입니다. 그 다음에 treble hook 달고, 미끼는 그래도 꼽도록 하겠습니다. 미끼 안 꼽아도 되겠는데 지금 워낙 잘 물어가지고. 지금 옆에 계신 우리 조사님은 캐스팅 볼을 연결해 가지고 지금 하고 계신데 지금 한 대여섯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금방도 지금 걸었습니다. 아, 저 채비가 저게 훨씬 더 잘 무는 게 지금 비교로 바로 비교되네요. 저기는 잘 무네. 저도 캐스팅 볼을 달아가지고 좀 가벼운 채비로 해가지고 한번 도전을 좀 이따가 한번 해봐야 되겠네. 아, 그래도 잘 무는데. 또 잡았습니까? 아, 너무 잘 잡는데, 야. 야, 잘 잡는다, 사장님. 아니, 상호씨, 너무 잘 잡는 거 아닙니까? 와, 한 10마리 잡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무리 이거 채비가 다르지만 이렇게 차이 나면 안 돼. 아, 내 채비는 이거 사지만 잡는 채비라서. 내 채비는 아마 3.5지 이상만 잡는 채비니까 위안을 삼고. 아, 옆에 상호씨는 지금 계속 입질을 받는데 지금 캐스팅 볼을 사용한 채비에 입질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램수도 10g, 7g 요 그램수가 지금 잘 먹히고, 지금 저는 13g을 쓰고 있는데, 자, 지금 한 30분 정도 다 지금 지났습니다. 지났는데, 아, 지금 옆에 계신 상훈 씨는 동출자, 그 옆에 계신 분은 지금 캐스팅 볼을 사용해서 좀 낚시하시는데, 아, 뭐, 그렇게 잘 나오는 편에 속합니다. 초반보다는 못하지만, 하지만 그냥 이렇게 루어만 꽂은 이런 채비로는 입질받기가 지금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해봐야 되겠지만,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자, 무슨 대책을 좀 세워야 되겠는데, 아, 채비를 좀 가볍게 하고, 집어등을 하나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는데, 거의 못 자겠는데, 내 실력으로는. <laughs> 그래, 큰일 났는데. 아, 카메라를 사무실에 고정시켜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어찌 안 됩니까?
일주일 없습니다.
<laughs> 아, 저 채비 바뀌는 것도 입질이었으면 곤란하다, 아닙니까? 아, 네, 진짜. 미치겠네. 아, 채비 바꾸고 나니까 또 입질이 없단다. 하하. 아이, 진짜. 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채비 바꿔 좀 해보려고 해야 이제 입질 없다 하고.
7시 반 지금 만두 타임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습니까? 아이, 또 전문가가 또 그렇다면 또 인정해줘야지. 자, 채비를 교체를 했습니다. 아, casting ball floating 타입입니다. Floating 타입이고, 근데 살짝 아마 가라앉을 겁니다. 천천히. 그 다음에 지그 헤드는 지금 10g에 웜 빨간색, 요 웜이 그 워터맨에서 나오는 웜입니다. 그 다음 제 바늘에 깔치 미끼를 살짝 끼우고 이렇게 한번 저도 또 전문가 자칭, 내가 인정해주는 전문가님 그 채비를 조금 따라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씨. 왜 이러노? 지금 입질이 그렇게 활발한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채비를 좀 변경했습니다. 일단 캐스팅 볼에 밑에 바늘에 그냥 생미끼를 달고 찌낚시 하듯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하, 두 번 입질 하더만은 더 이상 입질이 없노. 미끼가 마음에 안 드나, 야들이. 아무래도 한 마리 잡은 거 이거 미끼 써야 되겠는데. 그나마 사이즈 괜찮은데 이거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뭔가 아니다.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이거 큰일 났다. 오늘 와 이러노. 초반에 바짝 멋이 불태우더만 조용합니다. 우리 일행, 우리 저 상무씨 중앙 고기 한번 볼까? 에이, 안타깝다, 안타까워, 진짜. 어?
최 근래에 온 거 보면요, 피딩 타임이 길지가 않아요.
예.
딱 바짝 뭐 3분, 5분. 예전처럼 뭐 10분, 뭐 20분씩 가지고 그렇게 안 가더라고요.
야, 그래도 그 와중에 바짝 해셔가지고,
15마리입니다.
그 헤아리고 있었습니까? 15마리 대 한 마리. 야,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저는 미끼 한 마리 잡은 거 미끼 써보고, 한 마리도 없는데. 이야, 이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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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이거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자, 15대 0. <laughs> 상훈씨 15, 저 삼돌조사 0. 오늘 끝장 보자. 30대 0으로 끝장 보자. 자, 시간이 8시입니다. 8시 14분. 아, 이 뭐지? 안 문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다. 아, 비법이 뭡니까? 비법이 뭐라? 잘 하면 됩니까? <laughs> 야, 미끼가 난 전혀 입질이 없는데. 바람도 없고 옆에는 잡고 <laughs> 나는 못 잡고, 이건 지금 핑계 댈 게 없다. 와, 고기 없다라고 저거 잡았잖아 옆에 또. 아, 네, 진짜 못 살겠네. 아, 재미없다. 상훈 씨는 재미나겠네요. 그러니까 줄을 가고 내가 그 줄, 이어줄 쓰면서, 야, 그게 너무 시원합니다, 진짜. 뭐, 삼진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내한테 입질 없나. 내 지금 5 쓰고 있는데. 아, 한번 배워야지. 자, 보세요. 아, 오늘 한 수 배우겠습니다. 예? 자, 우리 자칭 <laughs> 아니지.
네? 아직 멀었는데요. <laughs> 아직.
삼돌조사 인정, 우리 프로님, 예? 깔치 갯바위 프로님, 채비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상황에서 잡아내는 이 노하우를 배워야 되겠는데, 이건 작습니다. 이런 것들은 한 5g 정도 5g 되지 않을까 싶고, 10g짜리 다네요.
아니, 그건 5g짜리. 지금 10g짜리 달고 있습니다.
어쩐 일입니까? 10g 다 들고.
지금 위에 너무 풀치들이 많아가지고 바닥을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안 들어가가지고 이게 보통 끝에까지 안 껴주면 입질이 좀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꼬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처지도 그렇고 너무 약간 들리똥 말똥 약간 이 정도 식으로 해서.
아, 그래요. 아, 조금 살짝, 이거는, 흔히 사용하는 slow sinking입니까, 이게?
네네.
Slow sinking이죠.
네.
꽁치 한 마리 좀 하나 딱 끼고. 이게 끝인데. 어? 자, 한번 저는 별반 차이 없는데 지금 이게, 저는 요 floating 타입의 그 캐스팅 볼에다가 이 쇼크 리더가 저는 5호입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달았는데, 요 위에 보호하는 형광고무가 있고 없고 차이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상원 고수는 지금 한 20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18마리.
18마리. 9시에 18마리. 2시간 한 반 정도 낚시했는데 18마리. 저는 한 마리 잡은 거 미끼 한다고 썰어보고 한 마리도 없습니다. 저도 조금 따라해 봅시다. 자, 한 수 배운다는 생각으로. 자, 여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사이즈는 별로 안 커도 일단, 아이고, 한 마리 더 잡았네 또. 아이고, 씨, 아니 우리 고수님 진짜. 진짜. 아, 우리 고수님 삼지 인정해주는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채비 13g 바꾸자마자.
아, 자, 저는 뭐 13은 아니고 15g 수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오늘 파인데 오늘 <laughs> 중수 오늘 안 됩니다. 중수는 오늘 택도 없고 고수나 돼야 좀 잡지. 아, 그렇지. 자, 몇 년 만에 잡아보고.